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로지아이 슬립 룩북 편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부들부들한 벨벳 소재여서 따뜻해가지고 한겨울까지 착용 가능한 슬립이에요. 부들부들한 촉감 때문에 이렇게 살에 닿을 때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이렇게 로브를 걸치는 것도 이쁜데 저는 이렇게 매듭을 지어가지고 허리선을 만들어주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특히 어깨 한쪽 선을 이렇게 보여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좀 더 섹시한 느낌? 로브 쪽도 소매 레이스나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예뻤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제품은 너무 기본적인 라인이어가지고 제가 이번 여행 때 엄청 많이 입었던 제품이에요. 레이스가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쇄골과 목선을 강조해주지 이렇게 바스트 쪽을 많이 강조해주는 제품은 아니에요.
전에 입었던 제품에서 사용했던 로브를 한번 걸쳐봤어요. 기본적인 블랙 제품이어서 그런지 어떠한 로브도 찰떡같이 맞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에 벨벳 소재의 로브를 걸치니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 다음 제품은 앞에 보여드렸던 블랙 색상을 화이트로 바꾼 제품인데 이 제품이 진짜 같이 간 친구가 너무 이쁘다고 했었어요. 약간 청순가련한데 섹시한 느낌? 레이스가 아마 쇄골 쪽에만 들어갔으면 약간 심심한 디자인이었을 텐데 배꼽이, 그러니까 상복부 쪽에도 이렇게 레이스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섹시한 느낌이 더 많이 드는 슬립이었어요. 이번에 네 번째로 갈아입은 이 슬립은 뒤에가 코르셋으로 되어 있어서 핏되게 착용하실 수 있는 슬립이에요. 기장이 굉장히 미니여서 엄청 섹시한 느낌이에요. 이 슬립은 안에 패드가 없어가지고 저는 안에 누브라 같은 패치를 입고 촬영했습니다. 다음 색상은 아이보리 색상으로 훨씬 더 여성스럽고 뭐라고 해야 되지? 갸냘픈 느낌이 드는 색상이었어요.
레이스 디테일도 너무 섹시하고 뒷라인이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는. 짱짱하게 매듭을 지으면 허리 라인이 조금 더 강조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약간 원피스 같은 느낌 아니에요? 바스트 밑선까지 저렇게 예쁘게 따라서 레이스가 내려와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아요. 마지막 슬립은 굉장히 섹시한 느낌이 큰 슬립이었어요. 다리 부분이 과감한 커팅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섹시해요. 그리고 뒷라인을 저희가 매듭으로 묶어가지고 할 수 있어서 앞에 보여드린 제품처럼 허리 라인을 강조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옆라인을 보면 진짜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차이나 dress 같은 느낌 아니에요? 온갖 섹시한 디테일을 다 때려 넣은 디자인이지만 색상이 이렇게 핑크로 되어 있으면은 훨씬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다리 부분에도 저렇게 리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색상을 다르게 했더니 더 여성스러운 느낌도 들더라고요. 옆태와 뒤태와 앞태 모두 너무너무 아찔한 슬립이었습니다.